여러분 안녕. 이 영상에서는 베레그 십자수에 대해 얘기하겠습니다. 베레그사즈 카운티는 역사적인 헝가리 땅, 현대 우크라이나, 루마니아, 헝가리의 삼국 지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지역 독특한 문화는 현지에서 네 개의 날개라고 부르는 십자수 수노키입니다. 이 말은 더 고급스럽고 비싼 짜인 옷감의 무늬를 따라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이것은 비싼 옷감의 아름다움을 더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게 하는 경제적인 방법입니다. 특히 헝가리의 수노키는 십팔 세기에 크게 알려졌습니다. 이 인기는 대부분 천칠백칠십칠 년 마리아 테레지아가 라시오 에두카시오니스를 발표한 덕분입니다. 이 지침은 여자 아이들의 교육 과정에 수노키를 넣는 것을 의무화했습니다. 이것은 예술적 기술이 아닌 어린 여성 교육의 필수적인 부분으로 그때 시대의 사회적 기대에 맞게 준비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노력을 통해 수노키는 헝가리 문화 전통에 깊게 뿌리를 내려 예술과 문화 보존의 형태를 보여줍니다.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잊지 마라.